지난해 12월 26일 오전 9시경 다급한 신고가 접수됐다.
아주머니가 여기 집 앞에 있는데 지금 납치당했다고. 납치당했는데 지금 뭐 풀려났다고 얼굴 좀 많이 다쳐있는 상태에서 지금.
한 여자에게 닥친 끔찍한 사건.
제가 기억나는 게 트렁크에 실리고 테이프로 손발 묶고 입하고 눈하고 다 가리고 그런 것 같아요.
범인이 그 피해자를 그 눈, 입 결박할 때 사용한 테이프예요, 이게.
납치, 감금, 폭행.
처음에는 칼인 줄 알았는데 칼이 아니고 전기 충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악몽과도 같은 11시간의 기억. 최근 부쩍 늘어난 부녀자 납치 사건. 하지만 이것은 이미 예고된 범죄.
여성들만이 주차를 할 수 있는 여성 전용 주차장 상대로 했고, 부유층 주부, 또 고급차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 상대, 이러한 사람들을 그 범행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과연 그날 그곳에선 어떤 일이 계획된 걸까? 사건을 접수받고 인천 연수경찰서의 두 형사가 출동했다.
몰라, 왜? 생각 안 해봤는데?
부녀자를 대상으로 한 흉악한 범죄, 납치 강도 사건이 일어난 곳은 고급 승용차가 즐비한 여성 전용 찜질방 주차장이었다.
뭐 이렇게 안에서는 뭐 소리 들으거나 그러신 건 없으세요?
그렇죠. 이쪽에서 주차장은 완전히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소리는 들을 수 없죠.
여기 CCTV가 설치가 돼 있어요?
네, 돼 있습니다.
어디 어디 돼 있어요? 한번.
저쪽 주차장 내.
사건 발생 시각은 밤 9시 55분경.
CCTV는 다 지금 녹화돼 있죠?
예, 돼 있습니다.
예.
인적이 없던 당시 상황을 CCTV는 기록하고 있었다. 납치를 목적으로 주차장에 다가선 그의 차량. 몇 분 후 피해자의 고급 승용차가 움직이고 그의 차량은 그 뒤를 쫓아 주차장을 빠져나갔다. 그리고 다음 날 피해자는 찜질방 인근에서 자신의 고급 승용차 트렁크에 갇혀 있다가 감금된 지 만 11시간 만에 풀려난 것이었다.
여기를 어떻게 알겠냐고 이 사람들이. 내려준 놈이. 어? 여기는 사람 인적도 드문 곳인데.
당시 피해자가 눈이 가린 상태였으니까, 그리고 나중에 마지막으로 올라오는 느낌이 들었었다 하는 걸 봐서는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딱 대고 여기만 끊어주고 발 풀어주고 나중에는
그치?
<clears throat> 나중에 자기네들 나중에 좀 있다가 나와라. 어? 지금 그런 식으로 하고 애들이 도망가고 나서 이 여자는 급하니까 이제 막 올리고 이제 그때 핸드폰도 막 눌렀다가
후미진 곳에서 일어난 범행. 범인은 이곳 지리에 익숙한 듯 보였다.
불과 한 100여 미터 떨어졌을까?
여기다가 피해자를 여기다 내려놓고 가냐고. 응? 아니, 납치한 장소로 왜 오냐는 얘기지.
일단 돈만 목적으로 봐야지 뭐 돈.
피해자한테 어느 정도 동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긴데, 응? 그럼 이거 면식범 쪽으로 이거 가닥을 잡아야 할지.
CCTV를 계속 일단 이 주변에 있는 CCTV를 다 찾아봐야지 뭐. 그 CCTV 있잖아.
여기 있네, CCTV.
이게 하나 있는데.
제일 먼저 괴 차량의 흔적을 쫓기로 한 형사들.
이게 쓰레기 오물투기
피해자가 탈출할 당시 CCTV 화면 속의 그곳은 차량 이동이 없이 한적했다. 사건 당일 밤 현장에서 포착된 괴 차량. 과연 이곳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 있을까?
어디요? 스톱. 오케이. 이거라고 이거. 응? 이 차라고. 그 뒤에가 철로 덮여 있는 거 아니냐고. 앞에 인터쿨러 있고, 어.
판넬이고 인터쿨러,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지.
파란색이야, 파란색. 네.
드디어 용의 차량으로 보이는 한 승합차가 포착됐다.
25일 날 밤 10시에 주차장에서 피해자를 납치했어요.
이로써 수사는 급물살을 탔다.
이쪽에 그 롯데
곧바로 수사전담반이 차려진 인천 연수경찰서 지역형사 4팀에서 부녀자 납치강도 용의자를 쫓기 위한 수사회의가 진행되고 드디어 용의자의 이동 경로가 밝혀졌다.
그 다음에 아침까지 대기하고 있다가 아침 7시에 피해자를 현장 옆에.
피해자를 차 트렁크에 감금하기 전 신용카드 5장을 빼앗은 뒤 두 차례에 걸쳐 942만 원을 출금한 후 후미진 장소에 피해자와 차량을 버리고 도주한 용의자. 과연 범인은 누구일까? 은행 CCTV를 통해 그를 밝혀내기로 했다.
들어온다. 저 전화.
그런데 완전 무장을 하고 현금 인출기 앞에 나타난 범인.
근데 저 정도 가지고는 힘들겠다요.
아무것도 없네.
응?
얼굴이 뭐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
완전히 지금 아까 눌러 쓰고 쓸 거 다 써가지고 지금 뭐 지금 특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무것도 없어. 지금 코도 그렇고 코 하나
그를 알아볼 수 있는 그 어떤 증거도 남기지 않았다.
코. 운동했고 어깨가 좀 넓어.
납치, 감금, 폭행, 그리고 강도 행각을 일삼던 11시간 동안 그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 이것은 누가 봐도 치밀하게 계획된 범죄였다.
괜찮으세요? 많이 다치셨네.
모르니까 맞은 걸 기억이
전혀 상황이 기억 안 나고 얼굴도 전혀 못 보셨어?
예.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생각나시는 거 혹시 있어요? 한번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기억나시는 대로.
그냥 목에다 갖다 뭐 들이댔거든요.
뭘 들이댔어요?
처음에는 칼인 줄 알았는데 칼이 아니고 그냥 전기 충격인 것 같아요.
전자충격기.
그냥 기절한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한참 있다가 차에 트렁크에 저를 번쩍 안아갖고 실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아마 정신이 조금 돌아온 것 같았어요.
그럼 트렁크에 탔을 때 뭐 전혀 이렇게 반항 같은 건 못 하셨나? 소리 지르거나?
그 순간 제가 저기는 게, 아, 나 이 뒤 트렁크에 저기면은 나 죽는다 갖고 막 안 탈라고 몸부림쳤던.
아, 몸부림쳤던 것 같다.
예, 예.
그 주변에 혹시 그 사람 말고 또 다른 사람 없었나?
끔찍했던 악몽에서 벗어나 가까스로 회복에 성공한 피해자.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전혀.
혹시 그녀는 범인을 알고 있을까?
딴 사람 하나가 타 있는 느낌을 들었어요.
다른 사람이 한 명 타는 걸
예, 예.
됐다.
그리고 여자인 것 같아요.
그때 뭐 트렁크.
트렁크
아까 여자라는 느낌이 들었다.
느낌으로만 본 게 아니고 느낌으로.
보신 건 아니에요?
어떻게 어떤 느낌으로?
어쨌든 눈 가리고 보이는 건 없는데 직감적으로 여자라는 느낌은 예, 예.
직감적으로 여자인 것 같더라.
집이 뭐 농아 같은 것도 알고.
아, 집을 알고 있다고 그래요?
예, 알고.
응.
저기 공단에서 신랑이 저기 회사 하는 것도 알고 있으니까.
지금 아주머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저기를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얘기네요, 그럼요?
네.
신고를 할 경우 가만두지 않겠다는 협박까지 한 범인.
소리는 아니에요?
코 골고 자는 소리도 들었거든요. 한참 서 있던 거 시동 켜놓고.
아, 그래.
자는 소리도 있었어요?
범인이 그러니까.
그죠?
그렇죠. 운전석에서.
코를 골고 잤다?
네.
그럼 범인이 굉장히 지금 여유가 있었단 얘긴데, 그 잠을 잘 정도면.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해하고 있어요, 피해자가. 그렇기 때문에 범인을 꼭 잡지 않으면은 이 범인들이 제2의 범행을 또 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범인을 꼭 검거해서 처벌도 처벌이지만 피해자한테 우리가 보상을 해주는 차원에서라도 꼭 잡아야 됩니다.
범인은 의외로 피해자의 주변 인물일 가능성이 높아 보였다. 공교롭게도 사건 당일 밤 그녀의 친구 중에 홀연히 사라진 여자를 찾아 나선 형사들.
이건 여자들만 출입을 하는 곳이네요.
예, 한증막이에요, 한증막. 찜질방이 아니고.
차들도 좀 고급 차들이 많이 오죠?
그럼요, 외제차들이 즐비한데.
그날 몇 시에 피해자랑 같이 여기 찐방에 오게 된 거죠?
낮에 여기 와갖고 점심 먹고 사우나 하고 중간에 내가 약속이 있어서 먼저 나와서 영화를 보고 한 10시, 11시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거기 모텔들 있는데 거기에 친구 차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주차가 돼 있더라고요.
그때 피해자 차 있는데 가까이 가서 뭐 확인 같은 건 안 했나요?
그냥 그 뒤쪽으로만 지나갔는데 주차가 그냥 돼 있는 차였어요. 제가 볼 때 시동도 안 걸려 있었고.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날 새벽에 5시 몇 분쯤에 걔네 신랑이 이제 전화 와서 이제 그때부터 감이 이상하다 뭐 이래갖고 이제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그러고서는 이제 차 주차돼 있는 데를 그 친구가 가봤어요. 가봤는데 차가 없더라고요.
저 돈이나 뭐 자금 같은 거 좀 만지나요? 돈을?
자금 운영은 다 친구가 하는 편이죠.
아, 피해자가?
네.
뭐 피해자랑 뭐 이야기해봤을 때 뭐 남편의 직장인들이 뭐 의심 가거나 그런 거는 뭐 얘기 좀 있었어요?
걔네 신랑이 사람이 좋아서 같은 직장 저기 동료들한테 뭐 막 무슨 원한을 사고 막 그럴 정도는 아니거든요.
이런 거 없어?
전혀 없어요. 걔네는 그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예.
피해자의 주변에선 별다른 혐의점을 찾지 못한 채 돌아서야 했다.
밴 차량을 이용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최근에 그 도난 차량, 우선 그 인천 관내부터 최근에 그 도난 차량을 그 발췌를 해서 도난 차량의 행적을 한번 다시 쫓아보자고요.
그 주변에 우범자나 이렇게 훔칠 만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흔히 청테이프하고 뭐 이렇게 박스 테이프하고 그 정도인데 그런 거 가지고 이제 그 납치 이용자들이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 보면은 그게 잘 안 떨어지고 또 색깔도 특이하더란 말이에요.
자, 우리 그저 박형사 이거 좀 보세요. 저 그거 범인이 사용한 이 테이프인데 이것을 이제 피해자 머리를 묶어가지고 이제 머리까지 이제 접착력이 좋아 이 정도로 머리도 풀어지도 않는데
테이프를 지금 보면은 우리 저기 맞죠? 약간 반투명의 청테이프 좀 이렇게 안에 뭐 이런 모직물 같은 것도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좀 특이하긴 특이하다 테이프가.
재질이 청테이프 재질이야.
범인이 그 피해자를
지문 감식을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의뢰했던 증거품이 되돌아왔다. 하지만 흔적조차 남기지 않은 용의자. 그렇다면 피해자를 결박했을 당시 사용한 테이프가 단서가 되지 않을까. 박성호 형사가 새로운 단서를 찾기 위해 테이프 판매처를 찾아 나섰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강력 사건이 좀 나서는데 지금 뭐 좀 이렇게 테이프를 보여주면 이거 파는지 이거 어디 가서 지금 이런
저 처음 보는데 여지껏 우리 13년간 공부 좀 해도 이거 처음 봐요.
이런 거 처음 봐요?
예, 여기저기 이 회사 저 회사 다 시키거든요.
예.
근데 이건 처음 보는.
처음 보는 테이프죠?
예.
범행에 사용된 테이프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제조하는 회사나 뭐 그런 데 가면
그러니까 문방구나 철물점 테이프를 많이 취급하는 사람들만 봐도 이 테이프는 쉽게 쓰는 테이프가 아니라는 거야. 어? 그러면 이 테이프가 의외로 그 범위가 좁아질 수 있겠는데요? 그죠?
오랜 수소문 끝에 범행에 사용된 테이프가 판매되는 곳을 확인한 박 형사.
이 테이프인데 이 테이프 여기서 취급하나요?
네. 네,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게 회사 어디 거죠?
제품으로.
그죠?
예.
그 어디 지금 있나? 아, 이 제품입니까?
네, 맞습니다.
이거보다 넓은 건 없나요?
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네, 똑같은 건데 이 제품이 맞긴 맞아요.
드디어 범행에 사용된 테이프 확인.
흔하지 않은 테이프에 흔하지 않은 판매처. 과연 범인도 이곳에서 구매했을까?
그럼 이 테이프가 몇 개 나갔는지는 알 수 있나요?
네. 가능해요.
가능해요?
어느 업체 건지랑 예, 보고 알아야지 가능할 텐데.
네. 2008년 10월부터 12월까지 좀 뽑아주시고. 그리고 26일까지 좀 26일. 네.
알 수 있을 것 같긴
예, 그죠?
일반 테이프보다 6배 정도 강하다는 기능성 테이프의 구매자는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 박 형사가 끈질긴 수사 끝에 확보한 중요한 수확이었다.
수고하십시오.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네. 나간 개수가 이렇게 적으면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국에 아까
전국에 4,740개가 판매됐고, 우선 인천 걸 한번 추려보자고. 인천 거를.
5개네. 응? 인천만 305개.
인천만 305개고.
자, 인천에 305개면은 다시 한번 추려서 우리 저 사건하고 가까운 곳에 그 연수동에서는 몇 개 나갔는지 한번 살펴보죠.
연수동에는 65개.
연수동에 65개.
연수점 65개.
그다음에 저기 점
동점이 50.
50개.
사건 발생 지역을 기점으로 범위를 넓혀가며 전국적인 구매자를 추적하기로 했다. 동시에 범행에 사용된 승합 차량 수사가 진행됐다.
사건 전에 최근에 그 도난차는 몇 대나 나오지?
도난차도 지금만 좀 뽑았는데 상당히 많네. 도난차도 한 82건 됩니다.
도난차부터 봐야 될지도 몰라.
도난 가능성이 많이 있죠.
그치. 걔네들이 뭐 자기들 노출 다 되는 거 아는데 이렇게 자기 차 가지고 다닐 수는 없잖아. 이제 완전 맨발의 기본기로 뛰어야 돼요.
이거는 아니네. 우리 이용 차량은 없는데 이거는 아니야. 초록색인데 흰색이네 이거.
한강에서 동전 찾기지 뭐. 는 무지하게 보여요 또.
우리가 찾는 거는 뒤에가 저게 이건 전부 유리로 돼 있고.
그러니까 이게 철제 판넬이 아니네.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이건 색깔이 다르잖아.
이거 또 아니, 이거
좋아. 근데 이거 승합이 승합.
온통.
만만치 않다. 이거 어느 세월에 이거 하고 다니냐고 이거 정말.
그렇게 시간은 며칠이 흘렀다. 그리고 다음 날 테이프 구매자 수사에서 중요한 단서가 포착됐다.
그 테이프를 구매한 애가 있어요. 여자인데. 좀 그 사건 발생 전에 그 테이프를 구매해간 여자가 있어요.
음.
지금 나이는 36이고 사는데 생활 근거지는 대전이에요.
어.
근데 인천에 올라와서 그 테이프를 구입을 한 거예요. 좀 이상해.
음.
전과조회를 뽑아보니까 만만치 않네.
전과 8범의 나성희가 용의 선상에 떠올랐다.
지금 보니까
그 여자가 출소한 지가 언제야?
출소한 게 2008년도 8월 달에 출소를 했어요.
음.
지금 남편이 있어요.
어. 남편 있나?
출소를 해가지고 그 결혼을 한 거예요. 혼인 신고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결혼을 12월 23일 날 했다고.
그러면 사건 전전날이네.
근데 그렇죠, 전전날. 보니까 얘는 또 지금 보니까 강짜도 있어.
음.
이거 보세요, 여기.
화려한 범죄 이력을 가진 그녀의 남편.
대전에 사는 사람이 인천까지 와서 테이프를 샀다. 이것도 의심이 가고. 그러면 이 여자가 테이프 살 때 남편도 같이 왔었나?
그 당시 테이프 구입한 날에 이랑 여자랑 같이 다녔던 행적이 나와요, 지금.
그리고 강은숙이 떠올랐다.
일단 공교롭게 그 테이프 구입한 날 이 네 명이서 연수동에 왔고, 그래서 그 테이프를 구입을 했고 뭔가 일치되는 점이 있고, 그러니까 좀 더 이 네 사람에 대해서 좀 더 확인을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따라서 테이프 구매자인 나성희, 그녀의 남편 김석구, 교도소에서 같은 시기 수감됐던 강은숙, 그리고 그의 애인으로 밝혀진 박영식이 유력한 용의자로 추정된 상황. 그중 박영식의 최근 행적에 주목했다.
지금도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음.
보면은 다 전부 다 4명 보면은 최근 1, 2년 그 사이에 전부 다 출소한 기록이 나오고, 가 갑자기 올해 1월달 사건 이후에 한 일주일 후쯤에 갑자기 서울로 이사를 갔어요.
어.
이 주소를 확인해 보니까 서울 그 그쪽 여관 부근으로 나와요, 지금 주소가. 우리가 여태까지 지금 본 바로는 일단 최소한 범인이 3명 아니면 4명 그 정도로 추정이 되니까 뭔가 연관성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사건 발생 직후 거처를 옮긴 용의자 박영식의 주거지 확인에 나섰다.
주소지가 여기로 돼 있어요.
언덕길에 위치한 용의자의 집. 일단 그곳을 지나쳐 멀리서 지켜보기로 했다.
지금 보니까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문도 다 잠겨 있고.
용의자가 없는 것을 확인한 후에야 조심스레 접근을 시도한 두 형사. 바로 그때 뭔가 들어왔다.
발로 내리막길이니까 여기서 올라오는 장면 우리가 바로 확인하면 되겠네.
현금 인출 당시 은행 CCTV에 잡힌 범인. 지금 현재 175cm의 키에 건장한 체격의 남자라는 것 외엔 단서를 남기지 않은 상황.
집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잡혔어요. 잡혔는데 우리가 볼 때는 한번 전에 그 용현동 CCTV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범인과 유사한 신체 조건을 가진 용의자 박영식.
스타일은 비슷하네. 신발도 흰색이고 번거지도 썼고.
가만 있어봐. 오케이. 지금 번거지 모자는 거의 흡사한 거 같는데 똑같네 거의. 예? 아, 이게 지금 이 운동화가 지금 문제란 말 봐봐.
모자는 스타일이 뭐 똑같은 모자라고 봐야 되고.
아, 그리고 봐봐요. 여기 지금 이것도 운동화인데 여기도 이게 지금 이게
하고 스타일은 비슷해.
놀랍게도 은행 CCTV에 나온 범인과 용의자 박영식의 스타일이 맞아떨어지는 상황. 결정적으로 흰색 운동화가 일치했다.
보면은 다 맞아 들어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예? 왜냐면은 지금 저기 대전에 있는 말이야 고 또 연관이 되지. 예?
전과도 있지.
응? 이게 이렇게까지 맞아서 떨어지기가 힘들거든. 왜냐면 운동화, 예? 번거지 모자. 예?
내가 볼 때는 운동화가.
그렇잖아 이게.
따라서 연수서 지역형사 4팀은 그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다. 그날 밤
네. 여기 그 서울에서 잡혔는데요?
뭐야, 아이씨.
심수조회 하니까 나온 건가?
네, 보니까 소매치기로 잡힌 것 같은데.
아, 몇 시에 저기 달린 거야?
3월 1일 저녁 때쯤에 그런 것 같은데.
그 서울 어디야?
아, 여기.
서울 이요.
계속 꺼 있더라고, 어제 새벽부터.
뭐야 이거. 불안불안하더라. 아이.
박영식의 애인인 강은숙 검거 소식이 전해졌다.
달렸다는 소식 저기 하면 애들 잠 못 잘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
그러니까 빨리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빨리 체포를 하자고. 그러니까 수사하는 거 검거하는데 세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형사들은 곧바로 검거 작전을 펴기로 했다.
팀으로 하자고. 세 팀을 해서 이거 하는데 저기 그놈들이 흉기를 소지할 수 있으니까 우리도 미련 그 저기 총을 휴대해가지고.
납치 당시 전기 충격기를 사용하며 피해자의 얼굴을 무참히 가격한 범인의 행동과 그의 전력으로 보아 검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됐다.
저 집이잖아, 저 집.
여기가 이거 오토바이 있는데.
네. 여기요?
이거 돌리고
네, 일단 자연스럽게 지나가자고요. 참, 이런 데서 집어넣고 그냥 스포츠센터는 씨, 연회비 몇백만 원짜리도 아니고 참.
대전에 사는 나성이 부부 검거조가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일단 지켜보기로 했다.
지금 저기 인서에서 검거가 되니까 이놈도 상당히 조심할 거라고 지금.
그러니까 눈빛이 틀리더라니까. 엊그저께 왔다 갔다 하는데. 아유, 예전에는 그냥 한 번에 들어가는 것도 삥 돌아서 들어가고 그랬잖아.
드디어 대전 검거팀과 연락이 닿았다. 모두가 잠든 시각 형사들의 은밀한 검거 작전이 시작됐다.
치고 들어가자고?
여기 지금 등 쪽에 지금 저기 저쪽 뒤쪽으로 들어가면은 저기 또 창문 하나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게 지금 여기 집안에 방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그쪽으로
만약 그쪽에 창문이 있다면 그쪽도 한 두 명 정도.
뒤쪽으로 내가 가볼 테니까 동준 네가
그렇죠.
용의자의 도주로는 박 형사가
여기를
박 형사가 저쪽에
맡기로 했다.
예.
있다가 만약에 이쪽에서 우리가 검거할 때 뒤로 튀면은 거기서 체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예.
수신호에 맞춰 신형사가 담을 넘어 침투에 나섰다. 어느새 검거조 모두는 용의자 박영식의 현관문 앞에 모였다. 그리고 이어진 급습. 드디어 부녀자 납치강도 사건 용의자 박영식 검거.
예.
이제 마음 편하게 가.
이게 그런 거야. 어? 그 사람은 얼마나 마음속으로 아프겠냐, 가슴이. 에?
그런데
술 먹었냐?
예, 쉬어야지 마.
아니요, 쇼 아니고요.
이 자식 이게
야, 임마 멀쩡히 다녀, 그래.
죄송합니다. 저 숨 막혀갖고 지금 호흡이 안.
그래.
기도 올려, 기도 올려, 올려줘, 정현아.
고개 좀 꺾어줘.
뒤로 꺾어줘. 꺾어줘.
자신이 붙잡히리라곤 꿈에도 예상하지 못한 용의자.
안에 내피구만 안에다 있는 거야.
아, 잠바 그건 아닌데.
안에다 있는 거야 이거는.
박영식이 잠시 쉬는 사이 범행 당시 착용한 증거품을 찾아 나섰다.
공기청정기인가 이게? 이따가 어차피 압수수색 해보니까.
점퍼와 모자, 그리고 결정적인 흰색 운동화까지. 다행히 은행 CCTV에 포착된 범인의 물품 모두가 그의 집에 고스란히 남아있었다.
네, 또 천천히 천천히 이야기하자. 응? 화이팅. 서로 저기 뭐 그러니까 너가 한 거는 우리 형사들이 아는 만큼은 이야기해야 돼.
네.
어? 아는 만큼은 이야기해.
네. 그냥 돈이 필요하니까 나쁜 짓을 할 건데 기억 차근차근 되살려갖고 다 맞습니다.
그래, 그래야지. 우리가 너 지금 2달 열흘 수사했어. 2달 열흘. 어?
네.
그러니까 많이 했지?
네.
많이 했지. 형사들이 아는 만큼은 네가 이야기해야 돼. 이야기해야 돼.
네.
그리고 그날 밤까지 용의자 박영식의 조사가 이루어졌다.
피해 대상자 누구로 택한 거야?
일단은 무작위였습니다. 뭐 어두웠고 혼자 나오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돈을 뺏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따라가서 주먹으로 얼굴 수차례 가격했습니다. 마지막에 폭행할 때 제가 갖고 있던 전기 충격기가 있었습니다. 그거에다가 당황해서 그냥 칠 데 없어서 일단은 트렁크에다 그냥 실었습니다.
교도소에서 나와서 보니까 직업도 구하기가 힘들고 불과 나온 지 몇 개월 안 돼서 다시 그 범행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모의를 했었고 또한 예행 연습을 한 다음에 바로 실행에 옮기게 된 거죠.
네 명이 만난 거야?
예. 걔들이 돈 되는 일이라면은 자기가 뭐든 하겠다고 해서 그런 범죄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자기는 사람 죽이는 일만 빼고 다 할 수 있다. 어떻게 했어요? 결국은 사람 어떻게 잡을 거냐 그러니까 자기가 저를 운전석에 앉혀놓고 이제 잡는 연습을 한 거죠.
납치 예행 연습까지 감행한 4명의 용의자 중 실제 범행은 박영식과 그의 애인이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다.
일산에 있는 그 골프장에서 납치를 하려다 그 피해자가 반항을 하자 칼로 그 일에 찌르고 현금 등 한 200만 원을 강취한 사실이 있다. 자백을 했기 때문에 계속 수사를 해서 나중에라도 그 추가로 다시 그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송치할 예정입니다.
철저한 역할 분담과 예행 연습을 통해 범죄를 모의하고 실천에 옮긴 부녀자 납치 강도 용의자들. 자칫하면 사건은 미궁 속에 빠질 뻔했다. 하지만 형사들의 집요한 추적과 탐문으로 실낱 같은 단서 확보에 성공한 형사들. 이들의 끈질긴 수사 덕분에 제2, 제3의 부녀자 납치 사건을 막을 수 있었다.
천만다행이지. 잡았기 때문에 앞으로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는 게 제일 큰 수확이죠. 물론 범인을 검거한 것도 큰 수확이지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또 다른 피해자가 안 나온다는 거.
이대로 그대를 떠나야 해.
인상을 쓰지 말고.
그런데 이들은 언제부터 범행을 계획한 걸까?
여기서 또 꼬리 잘라내는 저기 교실까지 가. 어? 그러고 계속 보면 알거든? 명품을 지치 감았어.
조심하라. 누군가 당신의 뒤를 노리고 있을지도 모른다.